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영상은 이제 앞에서 보신 것은 그 자리공이라는 건데요. 그 자리공에 얽힌 제 좀 웃지 못할 이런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그거 소개하고 황, 음, 요거 살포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교직에 있을 때 그 주말이면 학교 텃밭에 가서 좀 일을 했습니다. 어, 그때가 아마 삼월 지금쯤 비슷한 시기였는데, 에, 이제 삽을 가지고 텃밭을 일구는 작업을 했어요. 텃밭을 일구다 보니까 그 도라지 같은, 처음에는 도라지인 줄 알았죠. 굉장히 큰 도라지 같은 그런 형태의 것이 하나 나왔어요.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이 도라지 큰 것이 우리 아저씨가 여기다 심었는데 안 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그것을 이제 비늘에 잘 싸가지고 이제 일이 끝나고 집으로 가져왔거든요. 집으로 가져와서 잘 씻어가지고 이게 다 안 먹고 한 뿌리를 캤어요. 이렇게 다 안 먹고 어느 정도 조금 먹고 남겨놨거든요. 이렇게 부엌 한쪽에 놓-, 놓았는데 그, 그 자리공의 맛은 어떠냐면 무 있죠? 무 맛보다 더 맛이 아무 맛도 안 나는, 아, 그런. 그런데 이제 왜 그걸 먹었느냐면, 아, 도라지가 굉장히 오래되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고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 했는데 집사람이 이제 그것을 본 거죠. 집사람이 그거를 봐가지고 이게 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내가 가서 도라지 캐온 거다 그랬더니, 어? 이거 도라지가 아니고 자리공인데? 그러는 거예요. 어? 자리공이 뭐야? 저는 몰랐었죠. 그랬더니 <clears throat> 얼마큼 먹었냐고. 그래서 뭐 이만큼 먹었다고. 큰일 났다고. 그러면서 이제 인터넷을 뒤져서 해독제가 무엇이 있는지 집사람이 막 찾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되겠다고. 병원 가야 되겠다. 막 어쩐다. 이렇게 하다가 거의 한 삼십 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먹은 지는 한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그때부터 난리가 났어요. 막 뒤로 쏟아지고 앞으로 뭐 이렇게 웩, 웩 이렇게 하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화장실 옆에 누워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러다가 막 계속 화장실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러니까 병원에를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아예 막 뒤로 계속 쏟아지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참 거의 오십 분 정도는 그렇게 했나요? 그렇게 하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도 갔었죠. 병원을 갔는데 그때는 뭐 괜찮더라고요, 어느 정도. 그래서 이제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리다가 보니까 병원비가 그 휴일이라 그래서 휴일이라 그런지 비싸더라고요. 그때 삼만 얼마인가 사만 얼마 이렇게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 기다리는데. 그래서 집사람한테 나 다 나았으니까 그냥 가자. 그러고서 병원에 갔다가 그냥 왔습니다. 그러고서는 진짜 자리공, 아이고 보기도 싫습니다. 예, 자리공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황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지금 시기에, 그러니까 지금 시기라는 것은, 어, 하루 낮 온도가, 그러니까 높았을 때 온도가, 어, 십오 도 이상 되는 날이 연속해서 삼 일 이상 되면, 그러니까 과수에 처음으로 주는 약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그 지금부터 꽃이 만개할 때까지 약을 몇 번 줘야 되는데요. 그것은 나중에 또 줄 때 또 설명을 드리고, 지금 주는 것은 요 황이라는 것하고 이 한 번에라는 요런 약인데, 저는 요거를 쓰는데 그 이제 약재상에 가면 이것 말고도 그 다른 회사에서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그것은 뭐 이렇게 좋은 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네오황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월동기 과수의 건강관리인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약은 약인데, 아, 그 꽃눈을 트-, 튼실하게 해주는, 그러니까 이제 꽃눈이 겨울에 형성이 되었는데 그 꽃이 피기 전에 꽃눈을 튼실하게 해줘서, 어, 열매를 이렇게 좀 큼직하게 열, 잘 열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중앙 한 번에는 벌레가 있잖아요. 이제 벌레가 되기 전 성충, 그러니까 왕성하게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이렇게 혼용해서 쓰면 이렇게 좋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 혼용하는 것은 아무거나 막 혼용하면 안 되고요. 그 약재상에 이제 확인을 해보면, 아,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같이 혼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약재에 따라서 뒷면에 사용 설명서에 보면 이거는 어떤 약재와 혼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써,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하면 되고요. 이쪽에 보면 지금 어, 농약 안전 보관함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어머니가 계실 때 어머니가 이제 받은 건데, 어, 이것은 어디서 받았느냐면 보은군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러니까 이제 약물을 이렇게 잘못해서 그걸 먹고 이렇게 좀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고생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농약을 아무데나 보관하다 보니까 이게 농약인지 뭔지 잘 모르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노인들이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약간 목적 사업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각 가정에, 농사 짓는 가정에 이렇게 보급을 한 겁니다. 그 제 선배가 한번 오더니 이것을 보더니 어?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다. 나도 한번 어떻게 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쪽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문의를 해보니까 이게 이제 보급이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게 재고가 없다. 그래서 아마 우리 사, 어, 시청자분들 사시는 곳 지자체에 한번 읍사무소나 이런 데 문의를 해보면, 동사무소나 아마 이게 지원되는 데도 있고 지원이 끝난 데도 있고 그렇거든요. 확인을 해보면 되고요. 이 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것을 보관, 보관 장소를 잘 좀 정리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좀 엉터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농약은 거의 이쪽에 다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는 이제 살균제 칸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살충제 칸, 그 밑에는 제가 뭐 예초기 할 때 헬멧이라든가 이런 거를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사용하면 어, 농사 지을 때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이게 보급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 헌 뭐 캐비넷 같은 거에다가 농약을 이렇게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아까 말씀드린 황이나 뭐 한 번에 이런 거 아직 살포 안 하신 가정에서는 지금 살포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